삼십 년 친구인데 눈빛만 봐도 알아. 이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이해해 줄 거야. 내 부모님은 항상 내 편이야. 내 자식은 내 마음을 알 거야. 이거 다 생구라다. 이거 믿고 경거망동하면 다 원수지간 된다. 원수는 잘 모르는 사람과 되는 것이 아니다. 정말 친하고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원수가 된다. 가까운 사람일수록 거리를 둬라. 너무 가까우면 까맣게 타버린다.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.